2일 방송되는 KBS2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 이하 살림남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캠핑여행을 떠난 박서진 남매와 홍지윤, 훈남영화 과외 선생님의 이야기가 펼쳐진다. 지난 방송에서 박서진과 효정은 서로의 열애설 상대인 홍지윤과 과외 선생님을 언급하며 티격태격한 가운데 이들을 직접 소환해 2대2 캠핑을 떠났다. 박서진과 홍지윤, 효정과 과외 선생님은 함께 차를 타고 이동하며 서로에게 간식을 먹여주거나 커플 셀카를 찍는 등 점점 무르익어가는 핑크빛 분위기를 자아내 눈길을 끌었다. 이날 방송에서는 네 사람의 본격적인 캠핑 이야기가 그려진다. 캠핑장에 도착한 후 직접 조개를 캐서 요리하기로 한 네 사람은 갯벌 체험에 나선다. 효정이 갯벌에서 중심을 잡지 못하고 휘청거리자 매너 좋은 과외 선생님이 효정의 손을 잡아주며 넘치는 박력을 보여준다. 하지만 과외 선생님은 홍지윤 또한 여러 차례 도와주고 둘이 꼭 붙어다니며 박서진 남매의 질투를 불러일으킨다. 이에 평탄하기만 하던 네 사람의 러브라인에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 스튜디오에서 이들의 모습을 지켜보던 은지원은 내가 봤을 때 과외 선생님과 홍지윤이 잘 되고 남매는 서로 더 돈독해지겠다라고 말하며 박장대소한다. 이를 들은 박서진 또한 갯벌에 온 김에 저 둘이 묵고 갈까? 라며 질투 섞인 농담을 던져 폭소를 유발한다. 이후 네 사람은 저녁 식사 준비에 나선다. 갯벌 체험 이후 부쩍 가까워진 홍지윤과 과외 선생님은 나란히 요리를 하고 이 모습을 본 박서진은 심란한 기색을 감추지 못한다. 또한 계속되는 두 사람의 반전 행각에 참다 못한 박서진은 평정심을 잃고 언성을 높이고 이로 인해 저녁 식사 준비는 혼란에 빠지기 시작한다. 과연 이들에게 어떤 일이 발생했을지 궁금증이 높아진다.